오늘의 주제는요, 무게 이동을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무게 이동.
보통 이렇게 <laughs> 무게 이동하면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연습장 타석에서도 보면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뭐 이렇게 뒤뚱뒤뚱, 뭐 이렇게.
혹시, 네, 맞아요. 혹시 제대로 무게 이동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음. 느끼는 선에서 내가 지금 뭐 선수들 가리키고 뭐 아마추어들 가리키는 상황에서 잠깐 얘기를 해보면 지금 설명을 잠깐 해볼게.
네. 네.
일단 우리가 회전 전에 체중 이동은 먼저 필요한 건데, 체중 이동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백스윙을 들고 그냥 골반부터 또는 왼쪽 다리가 왼쪽으로 슬라이딩이 되는 느낌, 바닥을 좀 짓눌러서 간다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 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백스윙을 회전했을 때 이런 코일링이 발생을 하는데, 이 골반의 높낮이가 약간 기울어지게 되어 있어. 왼쪽이 좀 낮고 오른쪽이 높은 형태의 골반을 만들게 되는데, 백스윙 들 때. 근데 이 상태에서 왼쪽의 골반을 조금 아래쪽으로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하면, 백스윙을 들고 이쪽을 아래쪽으로 좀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해주면 지면을 정확하게 누르면서 슬라이딩이 좀 걸리는 느낌을 받아. 그러면은 우리의 상하체는 좀 분리 동작이 일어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회전이 되는 이런 방식이라고 보면 되지, 골프 스윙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체중을 이동하려고 해서 과하게 골반을 이렇게 뺀다든지, 또는 오른쪽을 차든지, 또는 너무 체중 이동에 대해 강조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다리가 완전히 끌려가듯이 이렇게 왼쪽에 많이 붙어서 과하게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근데 그거는 올바른 체중 이동은 아니고, 우리가 체중 이동을 하려고 했을 때는 지면을 누르듯이, 지면을 누르면서 약간 미끄러지듯이 발이 가줘야 되는데, 이랬을 때 체중이 지면을 누르고 민다라고 보면은 구심점이 생기게 돼. 어느 순간에는 내 골반이 움직이다가 멈춰지는 이런 순간이 오게 되거든. 이때 회전이 걸리면서 공을 세게 치고 나가게 되는 건데, 그러려면은 일단 우리의 체중이나 압력은 지면을 누르면서 밀어야 돼. 근데 어떻게 누르면서 밀어? 그걸 다 표현할 수는 없으니까 설명을 하면 한 동작만, 백스윙을 들고 내 왼쪽 고관절을 내 왼쪽 발가락 쪽, 왼쪽 발가락 쪽으로 접어주듯이 체중을 보낸다. 접어주듯이 눌러준다. 그러면 골반부터 내려가면서 지면을 누르게 되거든. 그러면서 회전을 시키는 게 가장 올바른 체중 이동이라고 생각해.
그러면 오늘 레슨을 듣고 처음 깨달은 게 무게 이동이 이렇게 왔다 갔다 좌우만 있는 게 아니고 아래쪽으로 지면을 누르듯이 힘을 사용을 해줘야 무게 이동이 제대로 된다고 볼 수 있겠군요.
음, 음, 음. 그렇지. 너는 이제 알면 안 되지. <laughs> 맨날 했는데.
그러면 즐거운 골프 하세요.
오늘도
Have a good shot!
Have a good shot.